사무엘상 21장 7절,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아멘.
아멘. 혼란 한복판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여겨집니다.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도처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우리가 얼마나 불안하고 혼란한 세상 속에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세계 곳곳에서 일어난 산불은 지구의 환경을 위협하고 있고 또 홍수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자연재해입니다. 그런 와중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들려온 소식은 정말 우리가 물 위를 걸어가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이 땅 위에 두 발로 서 있는 게 기적이라는 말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가까이 다가온 탈레반을 피해서 비행기에 올랐다가 날아오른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그런 일들, 또 아이만이라도 안전한 땅에서 살기를 바라면서 엄마가 아기를 철조망 밖으로 내던지는 이런 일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지구 위에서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아이티에서는 강진에 이어서 또 홍수가 이어짐으로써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버렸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눈물로 호소하는 그런 모습들을 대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하루를 평안하게 산다라고 하는 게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되는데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이라는 말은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결코 혼자서는 존재할 수 없는 그런 틈과 사이의 존재라고 하는, 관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간자가, 인간할 때 간자가 틈 간자 혹은 사이 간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사람 사이의 존재이지 홀로 존재하는 존재일 수가 없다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읽는 성경 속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은 정말 훌륭하고 본받고 싶은, 아무리 세월이 지나가도 그들의 이름이 갖는 그 의미와 무게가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어떤 이들은 매우 부끄러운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고 있으니 얼마나 복된 일이겠습니까? 예를 들면 빌라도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고 나와는 무관하다라고 손을 씻었지만, 그렇게 끝날 줄 알았지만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시간을 통해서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서였다라고 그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사람들 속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존재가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런 점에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한 사람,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도엑인데요. 도엑이라는 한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한 절인데요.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는 이어지는 사무엘상 22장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느 날 사울이 이제 부하들 앞에서 크게 화를 냅니다. 어서 다윗을 붙잡고 다윗을 죽이기를 원했지만 도저히 다윗을 붙잡는 일이 진행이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 사울이 볼 때는 부하들이 적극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제 이 부하들에게 분노하는 이런 마음을 사울이 드러냅니다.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고 있다고 이렇게 느낄 만큼 사울로서는 아무도 자기가 원하는 일에 나서는 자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이야기를 들은 신하들이 모두 아무 말을 못하고 있는데요. 그때 나섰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나와 있는 도엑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도엑은 오늘 본문 속에 담겨져 있는 바로 다윗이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와서 빵과 무기를 얻어갔던 사실을 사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도엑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요, 사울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이라고 여겨지는데요, 아히멜렉이라고 제사장이라는 말을 붙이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 22장을 보면 보게 됩니다. 제사장인데도 이제 이 도엑은 사울의 그 마음을 이제 읽고서는 말이죠, 마치 사울의 마음에 동조를 하듯이 아히멜렉이라고 그냥 이름을 불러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도엑의 한 마디가 거대한 후폭풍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쓰나미가 몰려올 때만 큰 피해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요, 잘못된 말 한마디가 쓰나미보다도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뭐 태풍이 불어오고 폭풍이 몰아치고 쓰나미가 몰려오고 그래야만 큰 피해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말 한마디, 부주의한 말 한마디는 훨씬 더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을 도엑이 보여줍니다. 우리가 부주의한 말 한마디를 해놓고 아이 그 뭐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이렇게 가볍게 여길 때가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도엑이 아히멜렉 제사장이 했던 일을 사울에게 고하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사무엘상 22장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야기를 들은 사울이 크게 화가 나가지고 놉 지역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을 다 불러들입니다. 소환을 했죠. 그리고 문초를 합니다. 너희가 어떻게 다윗을 도와줄 수 있느냐? 문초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끌려온 아히멜렉 제사장이 사울 왕에게 이야기를 하죠. 다윗은 그렇게 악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공을 많이 세운 사람이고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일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 사실 아히멜렉이 뭔가 숨기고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다윗과 일행이 왔을 때 무슨 일이냐라고 물었고 다윗이 사울의 어떤 일을 수행하고 있는 중이라고 해서 그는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빵 그리고 그가 찾는 무기를 내어주었을 뿐이었습니다. 지금 아히멜렉 제사장은 변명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귀에 아히멜렉의 대답이 들릴 리가 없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사울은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호위병들에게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을 내립니다. 놉 지방에서 이제 끌려온, 붙잡혀온 이 제사장들을 죽이라라고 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호위병들이 사울왕의 명령을 따랐을까요? 그들은 목숨을 걸고 왕의 명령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을 죽이라는 그 말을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명령이라면 몰라도 어떻게 제사장을 죽일 수 있을까? 나서는 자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나서는 자가 보이지 않자 사울이 다윗과 그의 일행에게 빵과 무기를 주었다라고 고발하고 있는 도엑, 그에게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을 내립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말씀 보면은요, 오늘 본문 21장 7절 말씀도 그렇거니와 22장 7절 말씀에, 18절 말씀에 보면은요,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입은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지금 두 본문에서 공통된 그 표현 하나가 있습니다. 도엑을 두고서 에돔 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에돔 사람이라는 말은 굳이 표현을 하면 용병입니다. 에돔 사람이 누굽니까? 에서의 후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성경에서 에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전통적으로 적개심이 가득한 사람들, 이제 이번 주일에 말씀 나누게 되겠습니다만, 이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될 때에도 결정적으로 바벨론을 도왔던 그 민족이 누구냐 하면 에돔 사람들입니다. 가깝다면 아주 가까운 사람들인데요, 늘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적개심이 가득한 사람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사울이 도엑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면 도엑의 말만 듣고, 한 이방인의 말만 듣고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는 거 아닙니까? 이 정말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이방 사람 한 사람의 말을 듣고 그의 말을 받아들이면서 그에게 주님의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으니 지금 사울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요. 사울의 명령을 받은 도엑은 그야말로 잔악무도한 일을 합니다. 잔악무도라는 말이 있는데요. 잔인하고 악하고 도가 없는 말이죠. 그냥 잔인하고 악랄할 뿐 인간의 최소한의 도리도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잔악무도한 일을 서슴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85명을 죽인 것은 물론이고요. 85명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제사장들의 고향인 놉을 찾아가 가지고요, 남녀, 아이들, 심지어는 젖먹이, 소떼, 나귀떼, 양떼를 가리지 않고 죽였습니다. 사실 지금 사울의 명령은 제사장들을 죽이라는 건데요. 이 도엑은 지금 과잉 충성을 하는 거죠. 제사장들을 죽이는 것도 끔찍한 일인데 거기다가 그냥 아주 놉지방에 가가지고 씨를 말리는 말이죠. 사실 이 일은요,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하셨던 일이기도 해요. 아말렉을 공격할 때요, 하나님께서 어떤 것도 남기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명령을 받았던 이 사울이 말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좋은 양들을 다 남기고 아마 백성들 앞에서 멋있게 죽이려고 그랬을지 모르죠. 아각 왕은 사로잡아오고 이 선택을 했던 사울이 말이죠, 거꾸로 제사장들을 다 죽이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선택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이런 도엑을 두고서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완전한 악인이라고 말이죠. 더할 나위 없는, 비교할 바가 없는 그런 완전한 악인.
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사실 사울과 도엑이 했던 일은 잔인함을 넘어서 신성 모독의 일이었습니다. 도엑이 죽인 제사장을 두고서요, 22장 18절 읽었습니다만 새번역 성경을 읽으면 이렇게 표현이 보입니다. 그날 그가 죽인 사람은 모시 에봇을 입은 제사장만도 85명이나 되었다. 모시 에봇, 누가 봐도 제사장이라고 하는 제사장의 예복을 입고 있는 말이죠. 그 상태로 죽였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아마 예배를 드릴 때 저희가 이제 가운을 입고 예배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후드를 두르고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뭐 어쩌면 로만 칼라를 했을지도 모르겠고요. 누가 봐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는, 그래서 호위병들조차도 사울의 명령을 받으면서도 나서지 못했던 에봇 제사장의 옷을 입은 그런 제사장 85명을 칼로 쳤던 겁니다. 잔인함을 넘어서 신성 모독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게 되는데요. 제사장들을 죽이는 도엑의 모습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옮겼습니다. 서슴없이 달려들어서, 망설임이 없었다는 거예요. 주저함이 없었다는 겁니다. 내가 이래도 되는가? 고민이 없었다는 거예요. 서슴없이 달려들어서 모시 에봇을 입은 제사장만도 85명이나 죽이고서, 그리고도 모자라 놉 지역을 찾아가서 남녀노소 온갖 짐승들 다 몰살을 시켰던 것이었습니다. 이런 도엑을 보면서 돌아보고 싶은 두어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엄청난 일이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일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도엑이 사울 왕에게 이야기했던 말 한마디, 잘못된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이 피비린내 나는 말이죠. 이 엄청난 결과를 불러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하루 한 생각을 적어가고 있는데요. 며칠 전엔 그런 내용을 적었습니다. 우리가 집을 나설 때 집 단속을 하듯이 우리 입에다가 자물통 하나씩을 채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집은 단속하고 나서면서 왜 우리들의 입은 단속하지 못하는 걸까? 뭐라 표현할 길이 없을 만큼 잔악무도한 이 피비린내 나는 엄청난 일이 부주의한 말 한마디 때문에 비롯되었다. 우리가 결코 가벼이 여길 수가 없는 일입니다. 나는 아무리 사울 왕이 물어서 이야기를 했고 아무리 이유를 댈 수 있는 그럴듯한 명분이 있다 할지라도 부주의한 말 한마디는 상상할 수 없는 결과를 불러오고는 합니다. 어쩌면 쓰나미보다도 더 무서운 결과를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시편 기자의 기도처럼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말이죠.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이유가 도엑을 보면 분명해집니다. 정말로 해야 될 말은 하지 않고 누군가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감사하고 이 잔인함에 피비린내를 불러오는 이런 말을 우리가 도엑을 보면서 이런 말을 우리가 행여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무시하기 쉬운 말 한마디가 감당할 수 없는 후폭풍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도엑을 보며 생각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또 한 가지 이 도엑을 보면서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도엑은 여호와의 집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아히멜렉 제사장 집에 찾아와서 머물고 있었죠. 그런데요, 우리 성경에 보면은요, 여호와 앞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7절입니다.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근데 새번역 성경을 보면 조금 자세하게 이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하여야 할 일이 있어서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겁니다.
도엑이 아히멜렉 제사장 집에 머물러 있었던 이유는 주님 앞에서 해야 할 일이 있었기 때문에 머물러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주님 앞에서 해야 될 일이 있었다라고 하면 어쩌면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 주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하고 그래야 마땅한 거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그는 주님의 뜻을 구하기 위하여 아히멜렉 제사장 집에 있었지만 그가 눈여겨보고 그가 사울 앞에 발설한 내용을 보면 주님 앞에 구하여야 할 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말이죠. 설마 제사장 85명을 죽이는 일이 주님의 뜻과 무슨 상관이 있었겠습니까? 그가 구하여야 할 것은 주님의 뜻이었는데 그가 행한 것은 주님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말이죠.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의 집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집에 머물러 있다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찾아야 되고 그 주님의 뜻을 따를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도엑은 주님 앞에서 뭔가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주님의 전을 찾았지만 그가 했던 일은 주님의 뜻과 전혀 상관이 없는 말이죠. 제사장들을 희생시키는 이런 일이었으니 오늘 우리가 주의 전을 찾아서 주님의 뜻을 구하고 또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들로서는 우리도 얼마든지 도엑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주님의 어떤 일을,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일을 한다고 주의 전을 찾았다가 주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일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도엑을 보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칼빈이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도엑은 더할 나위 없는, 비교할 바 없는 완전한 악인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이 도엑이라는 사람을 보면서 말 한마디가 생각할 수 없었던 후폭풍으로 이어졌다라고 하는 것. 주의 전을 찾아 주님 앞에서 해야 될 일이 있었던 사람이 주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주의 뜻에 반하는 일만 하고 있는 이 도엑이 우리의 반면교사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전을 찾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고 누군가를 격려하고 살아갈 힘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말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우리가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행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그것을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도엑, 이 불행한 사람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행여라도 우리 마음 속에, 우리 삶 속에 도엑과 같은 그런 마음, 그런 삶이 싹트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과 한 사람의 삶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의 말 한마디 때문에 수많은 에봇 옷을 입고 있는 제사장들이 목숨을 잃었고 놉 지역의 모든 주민들과 짐승들이 희생을 당했던 것을 생각합니다. 부주의한 말 한마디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삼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잘못된 말 한마디가 불러오는 쓰나미와 같은 후폭풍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행여나 우리의 삶을 통해서 도엑과 같은 일이 반복되어 있는 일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해야 할 일이 있어 주의 전을 찾았지만 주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일을 하고 말았던 도엑을 생각하면 조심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주의 뜻을 찾고 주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주의 전을 찾는 우리들이기 때문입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이 잘못된 곳을 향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들려오는 안타까운 소식들을 주님도 아픈 마음으로 듣고 계실 줄로 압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본래의 모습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극한 겸손의 자리로 돌아서게 해 주시옵소서. 이 밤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사 온 마음을 담아 찬양케 하여 주시고 온 마음을 담아 부르짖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이 밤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